Can you hear me over the ocean? A satellite said that you would. Can you save a ship from a sailor? Tell me these words have been misunderstood. And I only wanna be the one.
오늘 inner는 이렇게 입어볼 거고 레몬색으로 포인트를 준 look이에요. Ordinairement 티셔츠에다가 Among 청바지 그리고 추우니까 목도리까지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액세서리는 이렇게 하트로 좀 포인트를 줘봤어요. Outer는 앤니즈 거 입고 Midnight Moment 가방 들어줄게요. 다 입으면 요렇게.
이제 엘리베이터 하는데 사람들 탈 것 같은데.
알았어요. 내가 나갈게요. 그렇게 적당히 가지런하게 지금 할 정신이 없었다. 빨리 나와야 된다 해가지고.
여기는 내가 가르쳐 줄 거야. 좀 와봐.
Hummingbird, I hear you calling, beckoning me in so sweetly. Just slow down, let's take this lightly.
여기 이쪽에 하나가 우와 엄청 크게 있다. 이렇게 방이 있고 여기는 와 드레스룸, 그다음에 화장실, 여기는 욕조. 어머, 인사를. 짜자잔. 여기가 제일 큰 방. 장난 아니다. 진짜 좋다. 아, 이쪽에도 달맞이 고개가 좀 보이는 이쪽 view입니다. 와, 이쪽에도 방이 이렇게 있고 이쪽도 해운대 city view가 이렇게 있고 작은 흔들의자 있는 이런 작은 방이에요. 이쪽에도 우와, 이쪽에는 싱글 침대네. 화장실. 전체적으로 다 조말론.
나 이니 언니 해봐.
이니, 이니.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이니 최고.
이니 최고.
이니 최고.
예.
참치랑 연어랑 초밥이랑 회랑 조카랑. <laughs>
Teach me how you fly so free.
얘는 애기야? 그럼 얘는 누구야? 핑크색?
애기.
얘는 그럼 누구야?
루포.
루포? 루포야? 클렌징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써줄 거예요. 이거 진짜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니면 진짜 좋아요. 이걸로 2차 세안하고 씻고 오겠습니다. 요거 팩 해주려고요. 팩 붙였어요.
I thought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eyes meet. They said it would feel so easy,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s. They've written the songs and films and books of how it would take just one timely look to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And that's how you'll know he's the one. It feels like way back when. I wish I had Known it then.
하나, 둘, 셋.
There's no such thing as a soulmate, 'cause love is what you make of it. I think I've got a taste of it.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오늘은 모자를 써줬고요. 그다음에 얼바닉 목도리 매주고 안에 이렇게 그레이 색깔 맨투맨 이렇게 초록색 포인트 있는 맨투맨 입고 그다음에 트렌디 어패럴에서 구매했던 기모 조거 팬츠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앤니즈 어제 입었던 코트 입고 이미스 모자 이렇게 초록 색깔 써줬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She won't ever be caught by nobody. She'll run all the way to eternity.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다음 주가 발렌타인데이잖아요. 얼루어 2월호에 발렌타인데이 특집에 소개될 제품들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비오템 옴므 아쿠아 파워 올인원 로션 인 젤 크림인데, 요거는 저희 남편도 한 몇 통째 사용을 할 만큼 한국 남자들이 가장 편하고 가장 즐겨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이에요. 뭔가 남자친구 선물로 부담스럽지 않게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의 제품인 것 같고,
시원한 느낌이 좋고.
여자친구가 선물해주면 어떨 것 같아?
선물해주면 너무 웃음밖에 안 나오지.
그리고 두 번째는 애프터 블로우 오 드 퍼퓸 텐더 우드 향수입니다. 요런 숲의 향이 이렇게 은은하게 날 것 같은 그런 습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엄청 부드럽고 뭔가 정말 자연 속에서 날 것 같은 그런 은은한 숲향이 나더라고요. 우드 향수 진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접해보기 쉬운 그런 향인 것 같아서 선물해주기도 괜찮을 것 같은? 향이 어때?
향이 우드 향은 좀 은은하게 나면서 되게 좀 부드러운 파우더 향 느낌도 살짝 묻어나는 것 같은데? 의외로 되게 좀 부드럽네.
그리고 마지막은 씨드비 브랜드의 아침 세안 이슬 비누예요.
이렇게 피부에 잔여물이 남지 않게 깨끗이 한 99% 정도 생분해되는 아침 세안용 비누라고 해요. 아침에 폼 클렌징 같은 걸로 얼굴 잘 안 씻잖아요. 그때 아침 세안이 고민이 되는 분들한테 선물해주면 간편하게 쓰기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오늘은 요렇게 패딩을 좀 입어주려고요. 아세르 화이트 색깔 니트에다가 요거 민트 색깔 바지 입고 카키 색깔 안젤라 비앙코의 패딩을 입어줄 거예요. 그리고 조이 그라이슨의 이런 크림 컬러. 이게 상의랑 이렇게 맞춰서 백은 이렇게 들어줄게요. 오늘 이너는 입으면 이렇게 조금 뽀얗고 그냥 daily한 캐주얼 느낌이에요. 일단 이렇게 오늘 입어봤고 outer까지 챙겨 입으면 이런 그냥 조금 daily 캐주얼한 느낌입니다. 필라테스 가는 날이라 가방도 챙겨 나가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어줄 거예요. 자라의 핑크 색깔 이런 좀 밝은 컬러의 목티 입고 베리유의 작년 연청 청바지 입을 거예요. 그리고 아이토브라는 브랜드의 작년 시즌 제품인데 엄청 부드러운 퍼 제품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조이드 비비에의 요런 뽀글뽀글한 가방 들고 요런 양말. 오늘은 요렇게 입어보려고요. 짠! 다 입으면 이런 모습이고요. 귀걸이도 왕따시만한 요런 넘버링의 진주 귀걸이를 해봤습니다. 핑크핑크를 맞춘 그런 룩이고 청바지에 양말도 귀엽게 요런 꽃무늬 양말을 신어줬습니다. 좀 귀여운 그런 룩이고 이렇게 하고 오늘은 다녀올게요. 안녕!
I'll hold on tighter to you.
오.
I know this is through.
And till I hold tight
여러분, 집에 왔어요. 요거를 당근마켓에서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원래 그렇게 책을 막 좋아하고 잘 읽는 편은 아닌데 올해 목표이자 그 설날 때 지나면서 아, 좀 책을 읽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또 제가 어려운 책을 읽으면 절대 다 읽지 않을 것 같아서 이거 소설책인데 로맨스 소설책이래요. <laughs> 그래서 뭔가 책에 읽는 재미를 요걸로 시작을 하면 2월부터 스타트를 끊어서 3월, 4월, 5월 될 때까지 이렇게 쭉 뭐든 읽을 수 있는 습관을 기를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이거를 2,000원 주고 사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열심히 읽어볼 거예요. 화이팅!
I'll hold on tighter to you, my friend, when we're together again, together again, when we're together again.
오늘 daily look은 카키를 뿌린 아이보리 look입니다. <laughs> 에토스 자켓 오랜만에 요거 입어줄 거고 살짝 날씨가 풀린다고 하긴 했는데 요거 기모 들어간 살롱드 바이미에서 구매했던 목티 아이보리 컬러 입어줄 거고 요거는 The paper room 2년 전 상품이어가지고 어쨌든 두꺼워서 이거 입고 가방은 나띵 리튼 그리고 액세서리는 요렇게 long necklace하고 반지랑 귀걸이 요렇게 해보려고요. 오늘은 다 입으면 요렇게 inner all white look에다가 카키 색깔 자켓 요런 look입니다. 그냥 깔맞춤을 편안하게 해준 그런 look이에요. 오늘도 운동할 거여서 필테 옷은 여기 넣고 이렇게 나갑니다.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요거 예뻐서 입어보려고. 19,000원. 브랜드 무음이라는 곳에서 선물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가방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죠? 폭실폭실하고 패딩 느낌 재질 같아요. 요즘에 패션계 쪽에도 환경 관련된 이슈들 때문에 재생 섬유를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소재들을 활용한 패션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요 무음이라는 브랜드는 그런 섬유들을 활용해서 제품들을 생산하는 것 같더라고요. 안감이 너무 귀엽다. 안감이 이렇게 굉장히 샛노란 딱 봄이 오는 색상의 그런 컬러 크로스 끈도 들어있고 요거는 내일 예쁘게 <laughs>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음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힘들겠다.
계속 그냥 도는 거 아니야? 안에서도.
아, 또 실격시키는 거야, 아이가. 미치겠다. 마음이 불안하네.
나이스!
아, 제발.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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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대박, 대박. 오늘은 이렇게 입어주겠습니다. 에토스 자켓에다가 요건 진짜 항상 입을 때마다 질문이 많은데 다 품절이 돼가지고 없더라고요. 일단 요런 청아 색깔 폴라티, 청바지, 가방 요렇게 입어볼게요. 이너는 요렇게 입어봤고요. 오늘은 수리움의 목걸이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귀걸이도 이렇게 실버 컬러로 해줬고 반지도 실버로 맞춰줬어요. 가방까지 이렇게 요거 어제 소개시켜드린 가방, 요거는 약간 이렇게 짤딱하게 매야 예쁜 것 같아요. 크로스로 이렇게 들어주기도 좋은 것 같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I woke up cold and out of touch. The photos and the memories will never be enough.
이거를 해야 될까 봐요.
But if I could walk those streets today, would you still feel so far away? Do you remember when I died? Stepped on that airplane and let it take me from your side on the last day of July in a cloudy southern sky.
오늘은 이렇게 조금 귀여운 스타일로 입어볼게요. 마르디 메크르디 맨투맨의 포니테일에 요거 골든 바지 그리고 요런 떡볶이 코트 요거 입고 가방은 블러 거 요렇게 입어주겠습니다. 오늘은 좀 상큼 발랄한 봄을 기다리는 룩이 됐네요. <laughs> 이렇게 하고 오늘은 필라테스도 하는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Oh, 132 questions make their way down South Main every night. Small town bars and highway connections. I try, but I just can't board my last flight. And I only wanna be the one.